동물의 왕 중의 왕이라고 불리는 호랑이가 있는데요. 이들 호랑이 우리에 삐약삐약 우는 쪼꼬미 병아리를 풀어넣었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질까? 남다른 카리스마로 동물의 왕국을 제패하는 호랑이가 덩치를 생각하지 못하고 자신들보다 훨씬 몸집이 작은 병아리 앞에서 처절하게 자존심을 단단히 구겼다고 하는데요. 사연은 이렇습니다. 중국 저장성 웬닝의 한 동물원에서 과거 촬영했던 것으로 알려진 사진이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상에 재조명되면서 화제를 모았죠. 도대체 어떤 사진이길래 이토록 놀라움을 주며 화제를 불러 모으고 있는 걸까요? 동물원 측은 인근 강가에서 놀던 뽀송뽀송하면서도 쪼꼬미를 자랑하는 병아리 대여섯 마리를 아기 호랑이들이 있는 우리에 넣어봤죠. 태어나서 난생 처음으로 병아리라는 존재를 본 아기 호랑이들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 궁금합니다. 정말 놀랍게도 사진과 같은 전혀 생각지도 못한 결과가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단번에 잡아먹힐 것 같았던 병아리들이 오히려 아기 호랑이 우리 안을 점령하는 기이한 현상? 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호랑이는 어떻게 됐을까? 아기 호랑이들은 당당히 우리 안을 돌아다니느라 병아리와 달리 겁을 잔뜩 먹고 구석으로 도망치고 말았다고 합니다. 살아온 맹수 호랑이가 이렇게 귀여운 모습을 보여줄 줄 그 누가 생각이라도 해봤을까요? 정말 뜻밖의 광경입니다. 동물원 측도 아기 호랑이들의 반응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고 관계자들도 놀랐다고 하는데요. 아기 호랑이 우리에 들어간 병아리들이 호랑이의 자존심을 처절하게 구겨놓았습니다. 동물의 세계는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저작권자 시 애니멀 플래닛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